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보자고요. 내가 머리를 자를 때 이렇게 자르는 것과 이렇게 자르는 거 어떤 게 볼륨이 더 많이 살아요? 얘가 볼륨이 훨씬 더 많이 살죠. 이렇게 잘랐을 때 볼륨이 훨씬 더 죽잖아요. 떨어졌을 때. 맞죠? 자, 얘는 이거예요. 얘는 뭐예요? 이거예요. 손가락을 뉘우느냐 세우느냐 차이예요. 남자 커트는요, 세워야 돼요. 세워야지 볼륨이 죽어요. 근데 대부분이 뭐예요? 뉘우고 어때요? 양쪽 사이드로 숱을 쳐요. 숱을 치면 짧은 머리가 탄성이 더 세겠어요? 긴 머리가 탄성이 더 세겠어요? 당연히 짧은 머리가 탄성이 세 있는데 그냥 처음부터 짧은 머리는 탄성이 안 세요. 근데 긴 머리에다가 숱을 쳐서 속에 있는 머리가 짧으면 이 속에 있는 짧은 머리가 볼륨을 만들까요? 적을까요? 엄청나게 볼륨이 살아요. 아, 그렇게 잘랐잖아 지금까지. 아, 그랬어? <laughs> 맞잖아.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서 여기를 숱을 엄청 조사놔요. 이렇게 자르면요, 숱을 치지 않고 나서 아주 가볍게 나올 수 있어요. 아셨죠? 자, 이렇게 해서 앞머리는 뭐 저번에 여자 커트랑 똑같아요. 댄디 커트는 여자 커트랑 똑같아요. 여자 커트하고 방식이 똑같습니다. 지금 이 방식이요, 여자 커트, 속커트하고 똑같아요. 단순히 뭐예요? 옆 사이드만 짧게 자르면 돼요. 옆 사이드만 짧게 잘라서 옆 사이드를 죽이면 돼요. 그러면 남자 댄디 컷이에요. 여성 커트는 옆에 볼륨을 살리는 거고요. 여자 쇼커트는 옆에 볼륨을 살리는 거고, 남자 커트는요, 옆에 볼륨을 죽이는 거예요. 아셨죠? 요거 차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가발 가지고 제가 이제 남자 댄디 컷을 오늘 자를 건데요. 그거 한번 보시면 아마 똑같습니다 라고 얘기하실 거예요. 자, 준비하겠습니다.